오! 오! 우와! <laughs> 자, 오늘 빠대기사 빵빵! 오늘 삼성 라이온즈의 스트롱 종현이라는 분인데, 특이한 거는 아직 코치도 지금 플래티넘이 다 맞추어진 상태가 아닌데 저한테 레전드를 무려 2개나 의뢰를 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만수 레전드, 이만수 레전드는 지금 당장 조합하기 누르면은 짱창창이 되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윤학길 같은 경우에는 박동희 92 박동희를 뽑으면은 바로 얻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먼저 박동희를 히스토리 저격을 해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이었습니다. 그래서 박동희 92 두 개네 무려. 이거 박동희 저격을 먼저 해달라고 저한테 요청하셨기 때문에 요거 박동희로 먼저 뽑도록.
어림도 없다.
에헴, 다시. 아니, 한 번 더 있죠. 한 번 더 있어. 한 번 더 있어. 한 번 더. 한 번 더 있어요. 한 번 더. 이거 아니죠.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쌍방을 볼 뻔했네. 씨. 박동희. 아쉬워. 아, 한 번 더 있었어. 한 번 더 있었어. 한 번 더 있었습니까? 아, 그렇네. 한 번 더 있구만. 오케이. 한 번 더 있었어. 기회가. 그러니까 세 번째 나오겠지. 그렇죠? 나오죠? 이게 컴투스 프로야구 공식이죠. 삼진아웃. 세 번, 3세판은 해봐야지 나온다. 이게 컴투스 프로야구죠? 자, 여기에서 9 빼기 2는 7. 아, 스타가 1000스타가 딱 있었으면 한 번 더 할 수 있었는데, 씨. 스타가 없네. 아, 너무 아쉽다, 이거. 아, 너무 아쉽다. 하지만 등산권이 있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다 등산권. 가자! 들어가자! 갑니다. 먼저 윤학길 먼저 갑니다. 창! 차장 창 차장 사장 창 과장. 롯데자이언츠 레전드 윤학길 come on! 아, 부럽다. 언터처블이네. 그래도 언터처블 하나 있네. 자, 빠꿈 방송 최초죠. 레전드 2개 동시 오픈. 바로 이어서 갑니다. 차장 창 차장 차장 창 부장 라이온즈의 영원한 포수 이만수 come on! 부럽다. 아, 이만수 부럽다. 포수는 진짜 레알 부럽다. 만수야!
포수는 진짜 부럽다. 와, 캡틴 있네. 뭐야, 캡틴 있잖아. 잠깐 보자. 스킬은 윤학길 고수변으로 캡틴 띄우기였구나. 빠꿈의 미션! 윤학길을 고수변을 띄워라. 아, 고수변이란다. 윤학길로 캡틴을 띄워라. 언터처블 있긴 있는데 캡틴을 띄우는 게 미션입니다. 5장. 가능성이 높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은 꼭 캡틴이 아니어도 스탑할 정도만 되면은 스탑 해달라 했거든요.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우와! <laughs> 야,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야, 캡틴 띄워달라 했는데 라이징 패스트볼까지 덤으로 더 줬어, 씨. 여기에 강철 체력까지. 아, 이거는 뭐 끝났다. 이거는 쌉선발이네. 4장 2만 3번 써보시고 안되면 그냥 캡틴 유지요 라고 하시네요. 받아드리겠습니다. Accept. 캡틴 갑니다. 캡틴 자체가 좋아서. 어? 어? 위례? 야, 위례 신도시보다는 그래도 캡틴이 낫지 않습니까? 그쵸? 이거는 캡틴이 나을 것 같은데? 위례도 좋긴 좋은데. 캡틴이 낫고. 아, 근데 자꾸 도화가 뜬다? 이야! 또 캡틴이다! 이야! 야, 이거는 무조건 다쿠. 이거는 뭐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무조건 다쿠예요, 이거는.
아이고 목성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캡클.
수변 대박나길.
클러치 히터. 캡클 나왔고, 그 다음 역전임까지 있습니다. 지고 있을 때 올라간다는 거. 요것도 괜찮아, 생각보다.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두 개가 아예 반대잖아. 4점차 이하일 때 이건 발동하는 거, 이거는 지고 있을 때 발동하잖아. 이거 두 개가 아예 반대네. 한 번 더 보자. 두 개 다 썰어있으니까. 이야! 어? 아, 스프레이터. 스프레이터가 일로 왔어야 되는데. 아씨. 아쉬워. 자, 마지막. 안 될 것 같은데. 괜찮을까? 가자. 간다! 오! 아, 핵심 타자. 아, 캡틴, 일단은 캡틴. 일단은 캡틴 뽑아놨어요. 네, 캡틴 뽑아놨습니다. 캡틴의 클러치 히터 두 개 일단 뽑아놨습니다. 아, 아쉽다. 그래도 캡 똥똥보다는 그래도 캡 노란 색깔 그래도 기분 낫잖아, 기분은. 자, 그렇고 그 다음에 선변권을 윤학길에 써야지. 선변권은 무조건 윤학길에 써야죠. 캡라가 나왔으니까 여기서 노랭이 띄우면 끝입니다. 끝. 진짜로. 여기서 노랭이 띄우는 순간 게임 끝. 가자! 아, 초록인가? 아, 저격 쓰면 완전 필요없는 스킬인데. 아씨. 그래도 알파벳이 올라왔기 때문에 거추권은 좀 아끼긴 했네요. <laughs> 보병권은 조금 아닌 것 같아. 보병권을 이만수에 쓰는 거는 조금 아니겠죠? 차라리 바꿔보는 게 낫지 않을까? 어? 떨어졌습니다. 승인 났어요. 캡틴 묶고 갑니다. 노랑이! 노랑이! 노랑이!
망했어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래, 투보라 뛰었으니까. 아이, 투보라 뛰었잖아, 투보라. 아, 강철 체력보다 더 안 좋은 스킬이 더 나오긴 했지만 어쨌든 투보라에다가 알파벳 CD 아주 깔끔하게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타자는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타자는 뭐 말할 게 없습니다. 타자 <laughs> 언급할 게 없네요.